와, 요렇게 되게 나가지고 아유 아유 힘들어.
아, 코너링은 뭐, 아유, 여기서 세 자리 숫자를 보여주네. 아.
안녕하세요, 장진택입니다. 아우디 RS6. 아, 이거 최고 최고 백마력짜리 왜건이에요. 와,
미디어오토.
이거는 우리나라에 대체 불가능한 차예요. 이거는 왜건인데 육백 마력을 갈아 넣은 차. 이거 전 세계적으로 드뭅니다. 게다가 완성도도 상당히 높아. 아우디의 이 치밀한 디자인. 와, 이 치밀한 디자인인데 지루하질 않아. 딱 넙대대한 게 그냥 우리가 늘 얘기하던 낮고 넓게 만드는 그런 것들이 그냥 들어가 있잖아. 와. 게다가 강력해 보이는 것들 다 갈아 넣어서 만들었어요. 보통 에이 식스 세단 그러면은 뭐 요런 데 크롬 도금 같은 것도 좀 있잖아요. 크롬 도금 하나도 없습니다. 다 검은색, 검은색으로 그냥 아우디 이것도 검은색, 다 검은색으로 그냥 강하게 만들었어. 그리고 다 가벼운 소재로 만들었어요. 이런 데 보면 다 카본이야, 카본. 카본으로 다 이렇게 해서 강하게 보이게. 그리고 앞부분을 라디에이터 그릴이나 이런 것들을 이렇게 딱딱 가로선, 세로선으로 딱딱 이렇게 나누면은 좀 답답해 보이겠죠. 이런 것들을 조금 삼각형 위주로 이렇게 조금 이렇게 뒤틀어 가지고 이렇게 하니까 답답해 보이지 않으면서 역동적으로 보이면서도 단정해 보이게, 단단해 보이게. 와. 측면으로 이렇게 오면은 근데 뭔가 또 재미난 것들이 다 있어. 이런 막 자극적인 것들. 바퀴 부분을 불쑥 튀어나오게 하니까 뭔가 엄청나게 잘 달리는 차처럼 그냥 보이잖아요. 바퀴 부분이 딱 해가지고 딱 버티고 있으니까 아, 이거 잘 달리는 차 느낌 확 나는 거야. 근데 이게 이십이 인치 휠이에요. 이십이 인치 휠. 이 안이 막 슝슝슝슝 들여다 보이는 뭔가 냉각이 되게 잘 될 것 같은 그런 휠. 이 안에 실제로 여기 세라믹 브레이크예요. 이게 세라믹, 아우디 세라믹 딱 있잖아. 그리고 브레이크 이 캘리퍼 크기 봐요. 십 피스톤 브레이크. 피스톤이 열 개가 들어가 있는 브레이크야. 우리 뭐 포피 브레이크만 해도 와 그러잖아요. 피스톤 열 개 들어간 브레이크예요. 와. 게다가 이 바퀴예요. 이 바퀴만 해도 엄청나게 공들였어요. 이 바퀴 안에 들어가 있는 볼트 다섯 개도 볼트를 그냥 놔두지 않고 검은색 볼트 커버를 또 씌워서 이 볼트가 좀 더 듬직하게 딱 체결된 듯한 그런 느낌을 주죠. 요거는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는 볼트 커버인데 빠지는 거예요. 자, 이 딱 라인을 극단적으로 살린 아주 정제된 면품질이 상당히 높은 금속 가공 실력은 아우디의 그냥 기본 실력이죠. 딱 봐도 뭔가 잘 찌그러지지 않게 든든해 보이는 철판으로 딱 만들었고, 바퀴 브레이크도 와, 이거는 웬만한 차 앞바퀴에 이 브레이크 넣어도 되게 든든해 보일 것 같은 브레이크가 뒷바퀴에 들어가 있어. 이것도 세라믹 브레이크예요. 아, 제동거리가 상당히 잘 나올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좀 달리는 차 디자인을 할 때 이 옆에 이 로커 판넬이라 그러죠. 이 밑부분을 안으로 말아 넣지 않고 이렇게 말아 들어가다가 다시 이렇게 툭 튀어나오게 하면은 여기 안으로 들어가는 공기를 조금이나마 좀 덜 들어가게 할 수 있어서 이 밑으로 흐르는 공기가 아주 세차게 흐를 수 있도록 도와주죠. 여기로 공기가 많이 안 들어가야 됩니다. 차 밑에 부분은 공기가 아주 매끈하게 빠르게 흘러야지 밑에 기압이 낮아져서 차가 downforce가 좋아져요. 그리고 여기를 조금 이렇게 해서 튀어나오게 해서 앞으로 세차게 흐르는 공기가 여기를 좀 더 이렇게 낮춰주게, 예, 여기도 좀 더 downforce가 이렇게 생길 수 있도록 요 문짝의 밑부분을 이렇게 튀어나오게 하고 여기 카본 같은 걸로 해서 좀 달리는 차 느낌을 내주는 겁니다. 위에 roof rack도 그냥 검은색으로, 금속 느낌 안 되게 그냥 검은색으로 좀 가볍고 강해 보이는 느낌으로 roof rack을 딱 만들었고요. 이 뒷유리창의 이 기울어진 각도 보세요. 이 뒷유리창의 기울어진 각도가 지금 상당히 누워있죠. 거의 예, 요렇게 세워져 있으면 상용차 느낌이 났을 텐데 이렇게 해서 사십오 도보다도 더 누운, 지금 한 삼십팔 도 정도? 상당히 누운 요 각도만 보더라도 그냥 왜건이 아니고 상당히 스포티한 왜건이다라는 게 딱 느껴지잖아요. 자, 뒷부분도, 예, 뒷부분도 밑에 부분은 검은색으로 듬직하게 뭔가 받침대가 딱 있는 것 같은 거에 머플러를 양쪽으로 타원형으로 크게 빡! 잘 달리는 차 디자인은 이래야 된다 딱 보여주고 있어요. 그리고 앞에서 보여줬던 거랑 마찬가지로 크롬 도금 같은 거 하나도 없이 검은색으로 다 강렬하게 마감을 했습니다. 아우디 마크도 크롬 도금으로 안 하고 검은색으로 딱 마감을 해서 뒤에서 이 차를 따라가면서 보면은 어 이게 왜건인데 뭔가 이렇게 어우, 바퀴 부분은 이렇게 넓고 뭔가 하체가 상당히 튼튼한 그런 육상선수 같은 그런 느낌. 아, 이거는 포르쉐 구일일 이상의 이런 감성이 있어요. 육백 마력 차다운 그런 디자인이에요. 왜건도 이렇게 디자인하니까 엄청 세 보이잖아요. 자, 실내로 들어가기 전에 문짝을 보면, 아, 이 문짝은 그냥 모범 답안이네요. 알루미늄 패널로 만들었기 때문에 여기 뭐 이런 실링 같은 거 따로 없이 그냥 금속판을 딱딱 접어가지고, 예, 단정하게 요 그레이 존도 아주 단정해 보이게 잘 마감을 했고요. 그 다음에 여기 플라스틱으로 한번 창틀을 마감을 하고 이 고무 패킹이나 이런 것들도 다 그냥 원피스로 다 마감을 하고 여기도 다 원피스로 마감을 하고 문짝 마감은 그냥 모범 답안입니다. 모범 답안. 그리고 앞문짝에서 뒷문짝으로 넘어가는 여기도 고무 패킹을 한번 덧대서 예, 완벽히 이렇게 밀폐가 되고 뭔가 바람소리나 이런 것들이 스며들지 못하게 마감 수준은 거의 뭐 모범답안 수준이에요. 띠리릭 띠리릭. 자, 실내도 일단 <laughs> 세 보이는 건빨 조합. 예, 우리가 좋아하는 건빨 조합. 빨간색 스티치. 뭐 여기도 지금 알에스 해가지고 일단 건빨 조합으로 매트도 이렇게 해놨고, 여기 보세요. 요거 딱 스타트 버튼, 요것도 건빨 조합으로 딱 해놨잖아. 이 레이싱 카들, 요거 막 좀 속도를 막 주고 달리는 차들은 운전에 집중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런데 막 튀는 디테일이나 이런 걸 넣지가 않습니다. 그냥 검은색으로 딱 마감을 하고 중요한 버튼들만 이렇게 빨간색으로 하다 보니까 속도가 좀 있는 차들은 자연스럽게 건빨 조합이 나오는 거예요. 검은색으로 딱 눈에 안 띄게 해놓고 눈에 띄는 것만 빨간색으로 딱딱 강조를 해놓는 게 이런 고성능 차들의 디자인의 기본이죠. 아, 시동을 거니까 일단 뱅앤올룹슨이 찡 올라오고, 아, 잘 만들었다. 일억 오천팔백이만 원이, 아, 이게 그렇게 안 아깝게 다 아우디에서 이때까지 보여줬던 고성능 디테일들이 다 이렇게 들어가 있네요. 탄소 섬유 느낌으로 이렇게 딱딱 직조된 그런 것들로 디테일을 마감을 해서 뭔가 가볍고 더 강한 소재로 마감을 해서 좀 센 차 이미지를 직관적으로 냈고요. 이 헤드라이너 여기도 이제 스웨이드 재질로 검은색으로 해서, 아, 이게 그냥 교과서예요. 시트도 헤드레스트가 분리된 게 아니고 헤드레스트 일체형. 레이싱카 시트가 주로 이렇게 헤드레스트 일체형 시트였기 때문에 지금 달리는 분위기가 좀 더 나죠. 헤드레스트가 분리된 시트보다. 뭐 이런 버튼들이나 뭐 이런 것도 그냥 터치가 아니고 약간 버튼이 눌러지면은 진동, 그리고 버튼이 약간 눌러지는 느낌이 나는 터치 스크린이라서 그냥 터치보다는 훨씬 더 명확하게 터치를 할 수가 있어요. 자, 요 정도로 제가 운전을 하는데 요 상태 그대로 이렇게 뒤로 가보면요. 자, 요 정도입니다. 요 정도. 예, 널찍해요. 에이식스를 기본으로 만든 왜건형 모델이기 때문에 실내 공간이 넉넉하죠. 예. 요 주먹 두 개 반 정도 들어가고, 요 발 들어가는 공간도 어느 정도 있고, 그리고 에어컨 송풍구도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컵홀더도 아, 이렇게 하면 딱 나오는 컵홀더. 수납 공간도 스마트폰 정도는 넣을 수 있는 수납 공간이네요. 뒤에도 유리창이 있고 앞에도 앞에도 유리창이 있고, 그리고 어, 여기도 실내등이 있고 뭐 다 있어요, 다. 다만 이제 콰트로 이 사륜구동 장치가 들어갔기 때문에 뒤로 가는 이 드라이브 샤프트가 쑥 지나가서 여기가 좀 많이 올라와 있어서 다섯 명이 앉기에는 조금 불편할 수는 있습니다. 이런 것만 보더라도 전기차가 너무 우월한 게 많이 있기 때문에 이 내연기관차가 아, 지는 해인 거는 확실한 것 같아요.
띠리릭 띠리릭. 자, 트렁크는 아주 넓진 않습니다. 근데 그래도 뭐 세단을 기본으로 만든 왜건이기 때문에 일단 뭐 넉넉한 공간이에요. 요 밑에도 수납 공간이 있고, 요거 들추면은 배터리나 뭐 우퍼 뭐 요런 것들이 있고요. 여기에 있는 요 칸막이는 전동식으로 오르락 내리락 합니다. 이렇게 닫으면은 예, 안에서 이렇게 내려오죠. 예, 그리고 제가 열면은 다시 올라갑니다. 일억 오천이나 하는 차기 때문에 뭐 없는 장치 없이 다 들어갔죠. 그리고 이렇게 하면은 시트 앞으로 접히는 거, 이렇게 하면은 시트 앞으로 접혀서 쭉 평평하게 차박까지 하기 아주 편안하게 할 정도 차는 아니에요. 그리고 왜건형 스타일이기 때문에 차박에는 아주 적합하지는 않습니다. 왜건을 아주 많이 만들어 본 차기 때문에 이런 것도 있어요. 여기서 요걸 이렇게 올리면은, 이렇게 놓으면은 뒤에 짐을 많이 실었을 때도 뒤에서 짐이 이렇게 앞으로 넘어오지 않는 역할을 해주기도 하고, 또 왜건을 많이 만들어 봤기 때문에 뭐 이런 것도 되죠. 으악! 뭐 이런 거 이렇게 딱 접은 다음에 요 네트를 이렇게 빼서 여기 여기 여기다가 끼워 놓으면은 여기에 짐을 많이 실었을 때도 요래 이렇게 올려 가지고 여기다 이렇게 이렇게 여기 넣어 가지고 아유 아유 힘들어. 이렇게 넣으면은 뒤에 개를 싣거나 짐을 많이 실었을 때 브레이크를 확 잡더라도 이렇게 딱 여기, 예, 더 이상 앞으로 넘어가지 않는 이런 역할을 해준 이런 것들도 왜건을 많이 만들어 본 회사니까 이런 것들도 다 이렇게 쉽게 장착할 수 있게 다 만들어 놨네요. 띠리릭 띠리릭. 풍부합니다. 아, 뱅앤올룹슨 소리가 예전에 좀 약간 건조하다는 느낌이 조금 들긴 했는데 요즘에 뱅앤올룹슨 소리는 촉촉한 것도 좀 있는 것 같아요. 뱅앤올룹슨 스피커가 이게 스피커가 여러 개나 된다 그래요. 스피커도 있고 여기도 트위터가 있고 뭐 해가지고 뭔가 상당히 많은데, 아, 이거 음질이 좋네요. 자, 일단 드라이브 모드를 승차감 모드로 놓고 시속 삼십 킬로미터로 달려보겠습니다. 승차감을 부드럽게 했을 때는 바닥에 있는 굴곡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잘 잡아주는 편인데 이렇게 약간 좀 이렇게 약간 출렁출렁 거린다는 생각이 들죠. 좀 더 좀 잘 잡아줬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냥 바퀴만 이렇게 들락들락들락들락 거리고 차는 이렇게 쭉 가는 정도로 세팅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스포츠 세단이라서 그런가요? 이게 제가 느끼는 약간 좀 안락한 세단의 승차감은 아니고, 다이나믹 모드를 놓으면은 조금 서스펜션이 좀 딱딱해지겠죠. 딱딱해진 상태로 한번 또 가보겠습니다.
아, 아까보다는 딱 느껴지네. 이게 통통통통통통 튀면서 뭔가 이렇게 꽉 신발끈을 조인 듯한 그런 느낌이 확 듭니다. 이렇게 되면은 이제 코너링 할 때 롤도 좀 적고, 예, 아까는 할 때 이렇게 쭉쭉 한쪽으로 좀 눌린다는 느낌이 들었는데, 예, 그럼 여기 모드에서 이제 또 알에스 원 모드가 있고 알에스 투 모드가 있는데, 이거는 알에스 모드를 이제 여기서도 운전대에서도 알에스 원 모드로 할지 뭐 알에스 투 모드로 할지를 이제, 어, 저희가 선택을 해서 할 수 있는데, 알에스 원 모드를 제가 여기서 세부 선택을 할 수가 있어요. 알에스 원 모드는 주행도 스포츠, 서스펜션도 스포츠, 스티어링도 스포츠, 엔진 사운드도 이거 현재 뭐 과거 소리도 있나? 번역을 하다가 아마 현재를 왜 했지? 그 다음에 스포츠 디퍼런셜도 콰트로도 스포츠. 예, 알에스 원은 완전히 다 스포츠로 하고요. 알에스 투는
서스펜션은 조금 승차감 쪽으로 하고 주행은 스포츠로 하고 스티어링도 승차감으로 하고 엔진 사운드는 좀 과격하게, 스포츠 디퍼런셜은 좀 스포츠, 이에스씨는 켜짐.
그러니까 알에스 투는 뭔가 좀 부드러울 거는 부드럽고 격하게 하는 거는 격하게, 조금 요런 식으로 세팅을 일단 해 놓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알에스 원 모드로 하면은 일단 알에스 모드가 들어가면은 알피엠이 조금 올라갑니다. 그리고 이 계기판도 뭔가 좀 더 달릴 것처럼, 어, 이렇게 되는데, 어, 서스펜션도 상당히 통통통통 튑니다. 알에스 투로 하면은 엔진 사운드나 이런 거는 그대로인데 승차감은 조금 부드러워졌어요. 아까 제가 세팅을 그렇게 해놨기 때문에. 예, 롤도 조금 느껴지죠. 예, 롤도 조금 느껴지면서 차고 높이 조절 장치나 이런 건 없습니다. 그냥 서스펜션이 부드럽냐 딱딱하냐 이런 식으로만 세팅을 할 수가 있고요. 승차감의 이 변화의 폭이 상당합니다. 그리고 엔진 사운드나 이런 거 변화의 폭도 상당하고요. 아, 이거 육백 마력의 토크가 뭐 팔십일 점 칠? 네, 팔십이 넘는 토크이기 때문에 그냥 육백 마력이 아니고 이 사십팔 볼트 전기 모터가 초반 가속은 조금 관여를 해줘요. 그래서 초반에 가속 페달을 딱 밟으면은 그냥 엔진보다도 초반 가속이 되게 상쾌하게 쑥 나간다라는 느낌이 듭니다. 아, 이거는 승차감 모드일 때도 상당히 스포티합니다. 승차감이 좋은 스포츠카예요. 그냥 아우디 에이식스 세단은 요거보다는 조금 더 기본적으로 더 안락한 것 같아요. 그리고 에이식스 세단은 동급에서도 승차감이 꽤 괜찮은 편이었는데 이거는 스포츠카 같은 그런 세팅이라서 그런지 예, 승차감 모드에서도 느낌은 조금 다릅니다. 이 차의 진 면목은 그냥 요 알에스 원 모드나 이렇게 해서 좀 딱딱하게 타는 게 딱 제자리를 찾은 듯한 그런 느낌인데요.
어우, 세군요. downshift도 아주 쫀득하게 그냥 꽉꽉 조이면서 가고요. 아, 이 포르쉐가 부럽지 않은 스포츠카네요. 아우디에서 얘기하기로는 삼 점 육 초 정도 나온다 그러거든요. 그러니까 요것도 조금 아마 사 초 정도 나오지 않을까. 그리고 십 피스톤짜리 그 카본 브레이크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제동거리는 뭐 삼십 미터대 초반이 떡그니 나오지 않을까. 제가 지금 여기 오면서도 브레이크를 착착 잡아봤는데 제동 능력은 상당히 좋습니다. 터보렉이 조금 있네. 사 점 오구 초. 자, 여기서 launch control로 한번 나가보겠습니다. 사 점 일일 초. Launch control 쓰면 사 점 일일 초, launch control 안 쓰면은 사 점 오 초 요 정도 나옵니다. 가속을 할 때 변속할 때마다 이렇게 툭툭 뒤에서 밀어주는 그런 느낌도 있기 때문에 스포츠카의 그런 거친 변속 느낌 요런 것들도 뭐 다 집어넣습니다. 뭐 할 수 있는 거, 요즘에 좀 잘 나가는 차들에 들어가 있는 여러 가지 느낌들 다 들어가 있어요. 아, 여기 제로백 가속 측정이 이렇게 있네. 제로백 가속 측정을 이렇게 눌러보겠습니다. 자, 한번 해볼게요. 여기로는 사 초 나왔어.
여긴 사 점 일육 초.
사 점 일육 초. 조금의 오차가 있네요. 여기로는 사 초 나왔는데, 아, 요것도 재밌네요. 예. 약간의 오차가 있습니다. 저희 계측기도 지피에스 기반인데 요거는 아마 속도계 기반으로 하다 보니까 조금의 오차가 있는 것 같아요. 이 실제 속도랑 지피에스 속도랑 조금의 오차가 있거든요. 그냥 그런 정도의 오차 범위 아닐까 생각은 듭니다. 자, 제동을 한번 해볼게요. 삼십삼 점 칠 미터. 진짜 대용량 브레이크가 가차없이 팍 잡는다는 느낌이 딱 들어요. 앞에 풀들이 있어가지고 이거 자꾸 삐비비 소리가 나네요. 아, 좋네요. Adaptive cruise control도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 요 방향지시등 끝에 있는 버튼 누르면은 어, 차선 따라서 이렇게 운전대도 약간 꺾어지는 요런 기능도 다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시속 구십 킬로미터로 지금 adaptive cruise control로 달리고 있는데요. 너무 육십 정도 보면 될 것 같아요. 육십. 이십이 인치짜리 초광폭 타이어가 달려있기 때문에 바닥 소음이 조금 올라오는 것 같긴 하거든요. 근데 이제 워낙 차음이 잘 돼 있는 차기 때문에 바닥 소음이 조금 올라오는데도 불구하고 뭐 실제 느껴지는 소음이나 이런 것들은 상당히 적습니다. 그리고 이런 식으로 cruising을 할 때는 이게 팔 기통짜리 엔진이잖아요. 근데 사 기통만 써서 연비를 좀 더 좋게 만들어줍니다. 그래서 도심 연비는 뭐 오 킬로미터대로 그렇게 좋질 않은데 고속 연비가 구 킬로미터 정도까지 상당히 좀 좋게 나오죠. 이 고속 연비를 측정을 할 때는 사 기통만 써서 연료를 좀 더 절감해주는 기능이 들어있기 때문에 고속 연비가 상당히 좋게 나옵니다. 아, 코너링은 뭐
아유, 여기서 세 자리 숫자를 보여주네. 와, 씨.
우리나라에서 알에스 식스를 산다면은 뭐 평소에 여행도 다니고 뭐 캠핑도 가고 이렇게 하다가도 인제 서킷 같은 데 가서 좀 스포츠 주행 같은 것도 주기적으로 좀 할 수 있고, 요런 차가 필요하다 그런 분들한테는 요 알에스 식스가 제격이겠죠. 고성능 왜건의 대표 모델 알에스 식스를 오늘 몰아봤는데, 아휴, 이거 뭐 유 감독님 안 계시고 이거 혼자 이걸 이준 피디랑 하려니까 예, 아직도 어색해요. 유 감독님 빨리 좀 건강 다시 좀 찾으셔가지고 다시 했으면 좋겠습니다. 건강이 많이 안 좋아지셨어요. 저랑 이 년 전에 만나서 시작을 할 때도 저도 건강이 그렇게 좋지 않은 상태였고, 뭐 유 감독님도 건강이 그렇게 좋지 않은 상태에서 이제 아저씨 둘이서 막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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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잖아요. 그런데 유 감독님은 이제 앉아서 오랫동안 편집을 하시고 막 뭐 이러시다 보니까 이 목이 계속 안 좋으셨어요. 그리고 촬영할 때 이 손목도 좀 안 좋고 이러셨는데 최근에 이게 좀 많이 안 좋아지셔가지고 조금 좀 건강해지신 다음에 좀 다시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빨리 좀 건강해지셔서 다시 같이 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이거 혼자 하려니까 이거 흥도 안 나고 이게 좀 이게 좀 흥이 나려고 해도 이게 흥이 안 나 이게. 에? 이렇게 쑥스러워지고 그러지?
미디어 오토. 미디어 오토. 미디어 오토. 미디어 오토.